약을 먹으면서도 아, 이거 진짜 나 죽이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편안하게 잠을 들 수가 있겠어요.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오늘은 진료실에서 워낙 많이 듣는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좀 준비했는데요.
오늘 저희가 정리해 드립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듣죠? 수면제, 수면유도제, 신경안정제. 네, 어떻게 구분해서 설명드리는지 이제 좀 궁금한데, 이게 찾아보면 여기저기서 설명이 달라서 다들 헷갈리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가장 흔한 설명이 인터넷에 보면은 수면유도제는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 수면제는 처방전이 있어야만 얻을 수 있는 전문의약품이라는 설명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저는 그건 너무 광범위한 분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제가 생각하는 수면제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 졸피뎀, 스틸녹스, 졸피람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름, 네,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졸피뎀만 저는 수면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스틸녹스, 졸피신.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이게 그 넓은 의미에서의 수면제 구분과 좁은 의미에서의 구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말한 구분은 이제 넓은 의미에서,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수면 목적으로서의 수면제, 우리가 얘기하는 졸피뎀, 스틸녹스, 그리고 수면 목적의 항불안제, 수면 목적의 항우울제, 그리고 멜라토닌, 이런 것들을 다 수면제에 들어가도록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트리아졸람도 있고요, 플루라제팜도 있고 수면제가 여러 가지 있긴 하네요.
근데 걔는 이제 사실 기전으로 보면은 항불안제 쪽에 더 가깝기는 한데 또 이제 수면 목적으로 더 특성화돼서 쓰는 약들이죠.
아, 그럼 이렇게 넓은 의미의 구분에서는 이제 항불안제뿐만 아니라 항우울제도 이제 수면제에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항히스타민제도 수면제에 포함이 되는 거고, 거기까지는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면제라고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수면 목적으로만 써야 그게 수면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항불안제 같은 경우에도 뭐 아침에 드리기도 하고 점심에 드리기도 하고요. 항히스타민제는 정말 다른 목적으로 쓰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음,
이걸 다 같이 수면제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고, 그리고 이걸 물어보시는 이유 자체가 보통은 수면제가 좀 두렵고 네, 부작용이 걱정이 돼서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리면 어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 건가?
음, 음, 음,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고요. 더 불안하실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저도 그래서 보통 졸피뎀, 그리고 아까 얘기한 몇 개 더 트리아졸람 이런 것들만 수면제라고 말씀을 드리곤 해요. 딱 수면 목적으로만 쓰는 약.
음,
보통 약국에서 파는 수면 유도제, 그 일반 의약품으로 파는 것들은 항히스타민 기전으로 잠오게 하는 약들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감기약, 뭐 콧물약 이런 거 먹으면은 졸린 경우 많잖아요. 그거 사실 어떻게 보면 항히스타민 계열의 부작용인데 그것만 따와서 항히스타민 약을 수면 목적으로 이제 판매하는 약들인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드리는 약들도 항히스타민 기전으로 졸리게 하는 약들이 꽤 있어요. 그럼 같은 기전인데 뭐는 수면 유도제고 뭐는 수면제다, 이렇게 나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말이 안 되는 거기는 하죠.
아, 요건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항불안제다 라고 하면 항불안제의 효과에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죠?
근육이완, 항불안, 졸린 거.
수면 진정 효과와 이제 마취 효과, 네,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예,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드려요.
아, 마취. 네.
그래서 수면 진정 효과가 항불안제에 있기 때문에 수면 목적으로 쓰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못 주무시는 이유가 뭐냐 라고 했을 때 불안하고 걱정되는 생각이 너무 많고 이래서 못 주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리고 자신이 불안이라고 안 느껴도 불면이 지속되면 아, 오늘도 못 자면 어쩌지? 아, 내일 뭐 해야 되는데 라는 이 불안들이 더 못 자게 하기 때문에 그 불안만 걷어줘도 잘 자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항우울제 중에서도 수면 목적으로 쓰는 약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통 미르타자핀 같은 약이 수면에 워낙 좋아가지고 좀 쓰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수면 효과가 크지 않은 항우울제도 사실은 그분이 불안이 너무 심할 때 불안을 낮추기 위해서 항우울제를 수면에 좀 더하기도 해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트라조돈이라는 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예, 트라조돈이라는 약이 렘 수면을 조절해서 좀 더 깊은 수면, 좀 덜 깨는 그런 수면을 취하실 수 있도록 쓰기 때문에 그럴 땐 항우울제를 수면 목적으로 쓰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수면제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쵸. 엄청 많이 쓰죠. 사실 요즘은 쿼티아핀이라는 약도 엄청 많이 써요.
음.
처음에는 조현병 치료제로 개발됐고 조울증에서도 쓰이고 요즘은 우울증에서도 많이 쓰이죠. 근데 사실 수면 목적으로 처방할 때가 더 많은데 이걸 왜 쓰냐?
음.
얘도 결국 항히스타민 효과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틸녹스, 그리고 뭐 항불안제 이런 것들은 사실은 결국에는 내성이 가능한데 그렇게 이미 내성이 생겨버린 경우에는 그 약들을 무작정 더 올릴 수 없는데 이럴 때 아까 얘기한 항우울제, 뭐 트라조돈이나 멀타자핀, 그리고 지금 얘기한 쿠에타핀 같은 것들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
효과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보통 약국에서 파는 수면 유도제들 같은 경우에는 항히스타민 기전으로 졸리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게 대부분인데, 물론 요게 이제 잘 들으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요걸로 이제 부족한 다른 기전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근데 간혹 가다가는 저희가 드린 약들 뭐 하나도 잠이 안 오다가 약국에서 준 거 먹으니까 바로 잘 잤다 이런 분들도 계시긴 계셔요. 그러니까 사람들 따라서 항히스타민 기전이 더 잘 듣기도 하는 사람이 있기도 한 거죠. 그리고 당연히 병원에서도 항히스타민 기전을 사용한 약들을 처방할 수 있고요. 요즘 사실 광고가 너무 자주 보이더라고요. 이제 천연 성분으로 된 건강기능식품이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부작용은 없고 효과는 아주 드라마틱하다라는 선전이 엄청 많던데 보셨죠?
네, 저도 많이 봤고요.
네.
실제로 약국에 가서 진짜 효과 있나? 뭘로 돼 있지? 라면서 이렇게 본 적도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사서 먹어봤다 라는 분도 계시고요.
음.
막 그런 후기들을 보면 어, 자는 시간이 너무 늘었다, 혹은 뭐 몇 시간만 자도 다음날 너무 개운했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죠.
음. 음. 네, 일반인들이 나와서. 네.
경험담들을 얘기하는데 실제로 뭐 드셔보셨다는 분들 계시죠?
네. 네, 진료실에서 많죠. 그리고 먹어도 되냐 여쭤보시는 분도 많고, 광고 보면은 이제 좀 약간 화날 때도 있어요.
어.
이제 어떤 외국 할아버지가 나와가지고 수면제는 당신을 죽일 수 있다.
네.
근데 이거는 완전히 무해하고 정말 크게 효과적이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참 걱정이 됩니다. 그런 걸 보면.
음,
더더욱 이제 수면제 안 그래도 걱정하시는데 수면제를 좀 졸피뎀이나 뭐 이런 약들 좀 잘 처방을 하는 편이세요?
음, 음. 사실 졸피뎀이 굉장히 안전한 약이긴 해요. 굉장히 안전한 약인데 그래도 저도 일 차적으로 먼저 쓰는 편은 아니에요. 아까 얘기한 항불안제나 항우울제로 일단은 수면을 먼저 조절해 보려고 하고요. 그랬는데 잘 되지 않는 경우에 졸피뎀을 얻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해요.
음, 네. 저도 처음부터 쓰진 않고요.
음, 음,
근데 필요한 경우에는 씁니다. 절대 뭐 이 약 자체가 이제 독은 아니에요.
음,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이제 뭐 기억을 잃는다든지, 기억을 못하는 상태에서 뭔가 행동을 하신다든지, 혹은 뭐 자살의 위험성을 높인다든지 이런 걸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 걱정하시는 것만큼 위험한 약은 아니에요.
음,
내성 의존도 있는 건 사실이지만 분명 줄이고 끊을 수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수면제는 당신을 죽일 수 있다 이런 문구들이 더 무섭게 하고, 그리고 약을 먹을 때 편하게 먹어야지 또 잠을 잘 잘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약을 먹으면서도 아, 이거 진짜 나 죽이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편안하게 잠을 들 수가 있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천연 성분이라고 부작용이 없다는 거는 어불성설입니다. 천연물로 된 약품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것들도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죠.
저도 환자분들이 자주 얘기하셔서 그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고 그리고 관련 논문도 찾아보고 했어요. 답답해가지고. 그리고 저도 궁금해서 진짜 너무 효과가 강하다고 나와 있어서 보니까 근거 없는 게 아니고 꽤 긴 시간 동안 다양한 연구가 실제 이루어져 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결국 보니까 그 논문들에서도 얘기하는 게 뭐 미강 추출물 이런 물질들이 수면에 효과는 있는데 결국 히스타민 수용체에 작용해서 효과가 있는 걸로 보인다라고 결론을 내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이거 자체가 사실 보면은 기존의 약국에서 파는 수면 유도제들과 같은 기전인 거고요. 그리고 사실 효과는 그것보다 더 덜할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수면에 드는 시간을 줄여주고 총 수면 시간을 늘리긴 했는데 그게 몇 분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그 광고는 좀 표현을 너무 <laughs> 강하게 한 거 아닌가.
음, 몇 시간 더 잔다.
네, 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또 그런 강한 효과를 보면 플라시보 효과 때문에 훨씬 더 잘 자는 사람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냥 물약만 드려도 훨씬 더 잘 주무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잖아요. 엄청 많아요. 많은 의약품들이 그 플라시보의 효과를 이기지 못해서 약품 개발하다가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보통 그 정도 효과로는 사실 의약품 인정을 받기가 힘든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건강보조식품으로 판매되는 경우가 사실 많다고도 하고요. 약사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의약품을 보면은 부작용들이 잔뜩 나와 있잖아요. 근데 건강보조식품을 보면은 부작용이 별로 나와 있지 않고, 사실 그 이유는 의약품 자체가 그 건기식보다 제조하는 과정, 처음에 시작과 끝 허가받는 게 훨씬 더 까다롭기 때문에 부작용들이 더 많이 보고되고 나열될 수밖에 없는 거긴 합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해서가 아니라 더 엄격한 통제를 받기 때문에 부작용이 더 많이 보고되어 있는 것뿐이라는 거, 그거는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못 주무셔서 수면 목적으로 사용하는 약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냥 약국에서 사실 수 있는 일반 의약품도 있고요. 건강보조식품들도 있죠. 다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어떤 뭐 필요성에 따라서 그리고 기전에 따라서 좀 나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뇌부자들이 생각하는 수면제는 수면 목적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수면제, 그리고 어, 수면을 도와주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약들은 이제 수면 유도제다, 이렇게 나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면제 역시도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독은 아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가 뭐 오늘 영상에서 모든 걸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도 궁금한 게 많이 남아 있으실 텐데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도 가능한 대로 대댓글 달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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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